오, 엠지다.
그게 편하기도 하고, 아니 엠지가 아니라 <laughs>
엠지답지 않다는 게 칭찬일까 아, 안 좋은 말일까 고민 중입니다.
집중, 집중.
너무 충격적인 질문이어가지고.
어, 죄송합니다.
여섯 글자인데요?
아, 선배님 혹시, 선배님 혹시 약간 이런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부장님도 그러시고 높으신 분들도 다 존칭을 써주시고 님자를 붙여주시니까 조금 신기하고 좋았습니다.
엠지라는 단어 제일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한테는 오히려 팀원분들이 엠지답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었는데 어, 제가 느끼기에는 칭찬이라고 느꼈었는데 가끔은 어, 엠지라고 굳이 구분을 지어야 하나 싶을 때도 있어가지고 네, 어쨌든 엠지라는 단어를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맞는 대답일진 모르겠는데 이 회사 올 거냐는 질문을 몇 번 <laughs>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질문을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어느 분이 그렇게 질문?
그건 비밀입니다. <laughs>
저는 미리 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저도 적어도 십오 분 정도는 일찍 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. 실제로도 항상 아, 여덟 시 사십 분, 사십오 분쯤에 사무실에 도착을 하고요.
저도 회사를 떠나서 학교 일 교시 수업만 해도 일찍 가 있는 게 예의고 이게 맞는 거고, 직장에서 아홉 시에 앉아야 한다는 거는 사실 너무 엠지 세대에 대한 비하적인 <laughs> 시선이 있지 않는가.
다른 분들 중에 아홉 시 정각에 왔다는 분들이 있을까요?
어, 거의 없, 없을 것 같아요.
제 생각은 십 분 전인데요. 이게 참 쉽지가 않아서 저는 그래도 늦지는 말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냥 결, 결론은 그냥 딱 정각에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게 편하기도 하고, 아니 엠지가 아니라
오, 엠지다.
정시에 맞춰서 오면 된다라는 건 그냥 거기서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자신감?
<laughs> 어, 그렇다기보단 출근을 하기 전에 그걸 다 해놓으면 된다. 그래서 뭐 사실상 컴퓨터도 아홉 시에 정각에 켜지잖아요, 여기서. 그래서 사실상 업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아홉 시인데.
저는 아홉 시까지 와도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. 어, 왜냐하면 십 분 미리 올 거라면은 그러면은 출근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까지입니다라고 안내를 해주는 게 더 맞지 않나. 아홉 시까지 오더라도 가-, 바로 할 일 시작만 잘한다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오백에 워라밸 없는 회사. <laughs>
저는 워라밸 있는 회사를 갈 것 같아요. 제가 좀 잠이 좀 많은 편이어서 아마 그렇게 하면 일찍 <laughs> 퇴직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약간 감당을 못해서.
저도 워라밸 있는 회사.
저는 그 돈을 먼저 빠르게 많이 모아둔 다음에 조금 빨리 은퇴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.
저는 에너지가 있고 젊었을 때 빡세게 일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오백만 원 벌면서 열심히 일하다가 뭐 체력이 안 좋아지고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면 저는 삼백 받고 워라밸 좋은 데로 옮길 거예요.
아, 옮기, 옮기는 방법도 있네요. 아, 돈을 많이 벌어봤자 내가 주말도 없고 휴가도 없는데 돈을 쓸 수 있는 때가 없잖아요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삼백을 벌고 워라밸을 챙기면서 사는 게 저한테 더 맞는 것 같아요.
저는 성격이 유하시고 좋은 상사를 택하겠습니다.
제가 회식을 좋아해요. <laughs> 제가 회식을 좋아해서 예, 성격 좋고 회식 좋아하시면 금상첨화죠.
그쵸? 저도 이거는 다 동의합니다. 저도 회식을 싫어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성격도 좋으면 금상첨화다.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.
그럼 회식을 자주 한다는 건 어디까지 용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주 삼 회? 아, 많긴 한데 많은 편이시라 하면은 주 삼 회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.
여기 인턴 하시면서 그러면 혹시 회식 하셨어요?
네, 근데 많이는 안 했어요. 한 한두 번 정도 한 것 같아요. 저녁 식사.
한 번?
네.
한 번 정도.
저는 회식 해본 적 없어요. 회식 없었고 미니 워크샵? 이 정도?
어, 전 사실 좀 기다렸어요. 어? 언제 해주지? <laughs> 나 언제 저녁 먹으러 데려가주지? <laughs>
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일을 잘해서 말 잘 듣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신감.
자신감이죠.
<laughs>
<laughs> 차라리 내가 하는 게 낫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네, 뭐 딱히 상대방이 일을 잘한다 못한다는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거를 같이 뭐 팀워크가 좋다 이거면 네, 충분한 것 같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성격이 어느 정도로 더럽지는 모르겠지만 성격 더럽지만 일 잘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. 도와주려고 하다가 아, 내가 이 사람 일을 또 치우고 또 다시 새로 해야 되는 상황들이 생긴다면 어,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성격 더러운 사람이 좋습니다.
<laughs> 뭐라고요?
근데 저도 윤서님하고 똑같이 일을 잘하지만 성격 조금 안 좋으신 분하고 같이 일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저는 약간 그 예원님과 반대로 성격이 안 좋으셔도 제가 다 받쳐주실, 받쳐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저희는 어땠나요? 프로젝트 할 때?
둘 다 좋으셨죠? 네, 일도 잘하시고, 아니, 일도 잘하시고.
아, 그럼 일은 못했다? 아, 일은 못했다? <laughs>
어, 둘 다 별론데. <laughs> 고르자면 저는 후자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나 혼자 일을 잘하는 사람이면 되게 스스로 뿌듯함도 느낄 것 같고 되게 자랑거리도 될 것 같고 어차피 회사는 일 열심히 하려고 오는 곳이니까.
저는 완전 다르게 전자가 좋은데 뭔가 자극을 받고 저도 똑같이 그런 사람이 되고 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할 것 같고 그래서 그리고 제가 좀 보고 본받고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내, 내적 성장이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저는 우선 제가 잘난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잘했으면 좋겠고 팀에서. 그리고 약간 전 그런 게 있어요. 약간 누구를 가르칠 때 희열을 얻거든요. 이 사람을 성장시키는 것도 이제 하나의 그 과정으로서 저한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
저도 후자가 나은 것 같아요. 사실 후자가 낫기보다는 전자가 너무 싫을 것 같아서 아, 숨 쉬듯이 자괴감은 어, 저는 못 견딜 것 같아서 저는 후자하겠습니다.
밥알이 몇 개고. 아,
저는 음, 사내 직원들에게 최신식 컴퓨터를 다 나눠드리지 않을까. <laughs> 왜냐면은 최신식 컴퓨터로 일을 하면은 렉, 사소한 렉도 안 걸리니까 조금 업무 효율성이 많이 올라가고 렉 걸리면 사람 성격이 조금 더러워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
컴퓨터가 마음에 안 듭니다.
<laughs> 속마음이 나왔네, 여기서.
네.
컴퓨터 중요하긴 하지.
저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사원증을 생각해 봤어요. 이제 핸드폰으로 큐알 코드를 찍고 들어가니까 혹시나 이제 사무실, 집에 이제 사원증 두고 왔을 때 좀 더 안내 데스크에 막 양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 걸 찍고 들어가면 되니까 그거 좋지 않을까 싶어서.
제가 만약에 운영진이 된다면 주 사 일제 근무제를 시행할 것 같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솔직히 노동 시간이랑 이제 노동 성과는 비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어, 아, 엠지가 <laughs> 아니라 아, 이게
엠지다.
일주일 삼 일을 쉬겠다.
사실상 주 사 일제를 시행하더라도 업무 시간이랑 그런 걸 조절 잘 해서 한다면 네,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저는 신입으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 교육에 힘을 쓸 것 같은데요. 전에 인턴 생활에서도 느꼈고 에이비엘 생활을 하면서도 느꼈던 게 그 신입사원들 교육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.
인턴십 프로그램을 ABL생명에서 하면서 되게 교육, 인턴 교육이 철저히 짜져 있었어가지고 그 부분이 매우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신입 교육을 어, 중요시할 것 같습니다.
금융업은 제조업이나 이런 거랑 다르게 진짜 사람이 가치를 만들어서 일을 하는 회사잖아요. 그래서 뭔가 사람한테 잘 해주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일 년에 하나라도 어렵겠지만 뭔가 직원들이 정말 바라는 걸 하나씩 좀 들어주는 그런 경영을 한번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런 형식으로 좀 운영을 해보면은 정말 직원들이 더 계속 다니고 싶은 회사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사회 첫걸음. 아, 찢었다. <laughs> 제가 이렇게 학교라는 공간에서 동년배가 없는 공간에 온 게 처음이기도 하고 회사와 내 학교의 분위기는 정말 많이 다르더라고요. 이런 분위기 자체를 배워갈 수 있었던 게 고마운 경험이었기 때문에 저의 앞으로의 시작의 첫걸음을 잘 뗐다 생각해서 사회 첫걸음이라 했습니다.
이해창 최고?
오, <laughs> 자부심이.
아니 뭐 인턴 생활이 힘들었다거나 뭐 어, 그런 건 아니지만 뭐가 됐든 간에 무언가를 이룬, 이룬 거니까 네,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어서 이해창 최고라고 했습니다.
저는 여기 회사에서 인턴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막 물어보면은 다섯 글자로 어, 여기 되게 온실 속 화초 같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. 그 이유가 제가 여기가 한 세 번째 정도 되는 회사인데 여기는 막 인사팀에서 저희를 위한 프로그램도 엄청 많이 주시고 부서 분들도 약간 막 많이 배워가라, 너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챙겨주시는 느낌을 받아서 온실 속 화초가 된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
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사실 진짜 열심히 했고요, 저도. 물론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고 우리 인턴들도 도움이 됐지만 그래도 두 달 동안 열심히 한 자신한테 칭찬을 해주고 싶어서 나 고생했다라고 하고 싶습니다.
저는 조금 뻔할 수 있지만 고맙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저희 부서분들이 정말 잘 챙겨주셨거든요. 진짜 매번 따뜻하게 뭐 물어봐 주시고 막 실수해도 아 괜찮다, 괜찮다, 잘하고 있다 막 이래서 저는 정말 고맙습니다.
저는 잘 배워갑니다. 어, 죄송합니다.
여섯 글자.
여섯 글자인데요?
<laughs> 아, 잘 배웠어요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잘 배웠어요. 왜냐면은 제가 처음으로 해본 인턴이었는데도 회사 업무뿐만 아니라 음, 비즈니스적인 매너라던가 그런 태도를 많이 배워갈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어, 좋았고요. 또 업무뿐만 아니라 저희 에이비엘의 인턴 팀 프로그램을 잘 운영해 주셔서 그런 거에도 많이 참여해서 많은 걸 얻어가고 또 인턴 분들과도 친해지고 너무 좋은 활동을 많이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너무 짧았다?
적응하는 시간이 한두 달 정도 걸리는데 이게 약간 적응을 다 했다 싶은데 좀 끝나게 <laughs> 돼가지고 좀 뭔가 좀 허무하다라고 해야 되나?
저는 음, 신기했었다. <laughs> 뭔가 학교에만 계속 있다가 처음으로 직장에 이렇게 출퇴근도 해보고 사회생활 어찌됐든 해보게 되었는데 좀 신기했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안녕 여러분. <laughs> 떠나기도 하고 혹시나 다시 만날지 모르니까 마지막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.